엘리야를 다음에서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하나님의 거룩한 선지자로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엘리사는 엘리야와 동일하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읽으셨던 열왕기하 육 장의 앞부분들, 열왕기하 일 장부터 육 장까지의 내용을 보면 엘리사가 어떠한 능력을 행했는지한 내용들을 우리가 조금 어, 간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 먼저 우리 엘리사는 물 근원을 고치고 조롱하는 아이들을 벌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모압과 전쟁할 때 도움을 주기도 하고, 또 엘리사가 과부의 기름을 많이 생기게 하기도 했습니다. 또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에게는 아이를 약속해주고 더 나아가서 그 아이가 죽게 되었을 때 또 그 아이를 살리는 놀라운 기사와 기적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굶주렸을 때 잘못된 음식을 만들어서 그 안에 독이 퍼졌을 때 그 독을 없애는 또 놀라운 능력들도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는 나아만 장군을 고쳐주기도 했었죠. 그리고 어, 도끼가 어, 물속에서 다시 떠오르게 하는 어, 것들을 좀 보여주기도 하고, 그러다가 어, 이제 오늘 어, 내용이 나오는 이제 아람의 군대를 물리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어, 이 아람왕이 엘리사를 죽이려고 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왜 그랬느냐가 좀 흥미로운 것은, 이 아람왕이 북이스라엘을 침공하려고 어, 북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왕의 그런 어떤 어, 경로들에 어, 매복을 시키는 작전을 지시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그 매복이 실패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바로 이 엘리사가 하나님의 놀라운 음성을 통해서 그 능력을 통해서 그 북이스라엘 왕에게 그 길에 매복되어 있음을 알려주게 됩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 매복하는 사람들에 앞서서 북이스라엘 군대가 진치고 있다가 그것을 이렇게 습격하다 보니까 아람 왕이 상당히 곤욕스러운 것입니다. 그래서 회의를 해요. 그러면서 아무래도 우리 가운데 스파이가 있는 것 같다. 내가 얘기하면 꼭 그때마다 먼저 북이스라엘이 매복을 하고 오히려 우리를 공격하는 것이 이상하다라고 하자, 그 중에 그 아람 군대의 신하 중 한 사람이 왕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것은 스파이가 아니라 이스라엘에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 엘리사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그 능력을 통해서 우리의 길을 그 왕에게, 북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라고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그러자 이 아람 왕은 생각하기를 본인이 북이스라엘을 침략하려면 먼저 이 엘리사를 제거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람 왕이 그 엘리사를 죽이라고 이제 아람 군대에게 명령을 내려서 십사 절에 보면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 다음날 새벽에 엘리사에게는 게하시라는 제자 겸 이제 심부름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서 집 밖에 나가 보니까 깜짝 놀란 거예요. 수많은 아람의 군대가 이 엘리사를 잡으려고 그 주변을 완전히 둘러싼 것입니다. 그러자 그 사환이 겁에 질려서 두려워하면서 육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 하리이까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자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한두 명도 아니고 군대가 여러분의 집 안을, 그러니까 집 밖을 아주 에워쌌다고 생각해 보세요. 총칼을 든 군인들이 위협적인 자세로, 그것도 어마어마한 숫자의 사람들이 내 집을 둘러싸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마 야, 큰일 났구나. 그래서 도저히 도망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 기세가, 위세가 얼마나 대단한지 몰라요. 여러분, 예전에 특별히 이런 어, 고대의 싸움들은 상당한 위용을 자랑했었습니다. 그러니 이 어, 게하시라는 제자는 오늘 이 현상에 대해서 특별히 아, 이것이 왜 일어났는지 아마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엘리사에게 이야기하니까 엘리사가 사뭇 기대하지 못했던 뜻밖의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 십육 절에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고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문제가 있어요. 지금 위기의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위기를 타파할 묘수가 없는 거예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엘리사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럴 때가 제일 답답하지 않아요? 내 눈에는 다 문제인데 분명히 이게 문제 보이고 이게 큰 위협인데 괜찮다고 하는 거예요. 아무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참 웃기지 않습니까? 여러분, 단순히 이것이 그냥 헛된 이야기로 뭐 사람들한테 그냥 허황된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음, 여자들이 사기꾼에 당하는 이유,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보면 정말 좋은 남자, 그리고 성실한 남자한테 여자들이 크게 매력을 못 느낀대요. 그런데 거짓말하고 사기꾼이고 능력 없고 허황된 사람을 여자들이 그렇게 좋아하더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사기를 당해도 그 남자를 계속 떠나지 못하는 이유를 분석을 해봤대요. 그래서 이혼 전문 변호사가 그거를 연구를 해보니까 간단하더래요. 이유가 뭐냐? 일반적인 남자들은요, 매우 상식적인 선에서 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 더 나아가서 자신의 능력에 맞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기꾼들은요, 아무리 적게 벌어도요, 흥청망청 돈을 써요. 미래가 없어요. 그런데 얼마나 자신감 있게 얘기하는지 모르냐라는 거예요. 거짓으로 다 된다고 얘기하고, 나만 믿으라고 하고, 곧 있으면 다 해결된다고 하고. 여러분, 그러니까 남자들이요, 어떤 사람을 소개시켜 주냐면, 남자들은 봤을 때 착실하고 성실하고, 이게 봤을 때 올바른 사람을 소개를 시켜주는데, 여자들은 왜 그러냐면 너무나 일상적이고 평범하다 보니까 거기에 만족을 못하는 거예요. 자신들의 기대를 채워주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기꾼은 거짓말로 그 기대를 채워주는 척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는 이 사람들이 사기를 당했는데, 그럼 우리 같으면 정신이 바짝 차릴 것 같잖아요. 그런데 왜 그 여인들이 그런 사기꾼에게 계속 목을 매느냐? 알고 봤더니 그 기간 동안 그 남자에게 지불했던 시간, 비용들이 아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회복하려고 그 남자에게 남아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오늘 무엇인가 우리가 누군가에게 나의 담대함이나 나의 이야기를 할 때 자신감 있게 이야기하는 것은 좋지만 우리가 그것을 헛되게 혹은 허황되게 얘기한다면 그것은 사기꾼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오늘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엘리사가 사기꾼일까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사기꾼처럼 보이는 거예요. 왜? 게하시의 눈에는 지금 군대가 완전히 진을 치고 이제 엘리사를 잡으러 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때 엘리사가 오늘 십칠 절의 말씀처럼 이렇게 기도합니다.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오늘 엘리사가 자신이 왜 겁내지 말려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했는지를 엘리사에게 이야기해 주는데, 그런데 가장 먼저 하는 행동이 뭐냐면 엘리사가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뭐라고 그러냐면 게하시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엘리사는 게하시가 보지 못하는 것을 지금 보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기꾼이 아니라 그저 허황되게 자기가 허풍을 떠는 것이 아니라 엘리사는 지금 분명히 그가 보고 있기 때문에 오늘 그는 그 어렵고 두려운 상황 속에서 담대하게 두려워하지 않고 이야기할 수 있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그 엘리사의 기도 이후에 게하시의 눈이 열립니다. 영적인 눈이 열리더라는 거죠. 그러자 그 아람 군대를 싸고 있던 그 뒤에 그 아람 군대보다 더 크고 놀라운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게 그 엘리사의 집을 둘러싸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게하시가 보니까 이 아람 군대가 어마어마하게 이 엘리사의 집을 둘러쌌는데 오히려 지금 엘리사가 둘러싸인 것이 아니라 아람 군대가 이 불말과 불병거에 가득 둘러싸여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이 불말과 불병거 기억나십니까? 엘리사가 선지자로 하나님의 다음에 영적인 리더로 세워질 때 나타나서 하나님의 영적 권위와 능력을 보여줬던 거예요.
여러분, 이 불의, 불의 말들이라는 것은 일말적인 군마가 아니라 초자연적인 존재를 나타내고요. 이 불의 전차들은 고대 전쟁에서 강력한 군대를 상징하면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면 이거 다시 무슨 뭐냐, 불말과 불병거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적인 군대, 그 하나님의 영적인 능력이 오늘 그 엘리사를 둘러싸고 있는 아람 군대 바깥에서 강력하게 진치고 역사하고 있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를 두려워해야 됩니까? 아람 군대입니까? 하나님의 군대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군대 한 사람만 있어도 이 아람 군대는 하나님의 군대 그 한 사람을 이길 수 없습니다. 왜? 그 하나님의 군대의 한 사람은 그 어떤 세상의 군대보다 강력하니까. 그런데 오늘 어떻게 되었느냐? 하나님의 군대 한 사람이 아니에요. 장군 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불말과 불병거들이 아람 군대보다 더 많이 온 산을, 그 주변을 가득 메워서 둘러싸고 있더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의 군대가, 하나님이 오늘 엘리사를 보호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처음에 엘리사의 능력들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엘리사의 능력은 거의 예수님의 수준과 견줄만 해요. 그런데 오늘 그 엘리사가 그런 놀라운 능력을 행했던 그 근원이 무엇입니까? 엘리사 자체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엘리사를 보호하시고 힘주시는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오늘 그때 놀랍게도 우리에게 보여주는 증거는 무엇이냐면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변함없이 엘리사에게 그를 하나님의 거룩한 종으로 세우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주셨을 때는 하나님께서는 그의 어떠한 위험과 위기 속에서도 그를 떠나지 않고 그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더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엘리사에게 어떠한 강력한 군대, 위기가 와도 하나님 그거보다 더욱더 강력한 군대와 힘으로 엘리사를 보호하고 지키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 여러분, 우리는 우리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 문제들이 우리의 생각과 혹은 우리가 가지고 있다고 하는 능력의 그 분량을 넘어서게 되면 그때부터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불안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는 긍정적인 하나님의 약속의 밝은 미래보다는 우리는 부정적이고 잘못된 우리의 그러한 비가적인 미래에 대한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두려움의 힘이에요. 불안의 능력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왜 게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군대를 처음에 보지 못했을까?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좀 게하시를 주목해야 될 것이 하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어제까지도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좀 바라봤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도 동일하고 오늘 게하시도 동일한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 이들은 예수님의 제자들 또한 예수님과 삼 년을 동고동락했고요. 이 게하시 또한 엘리사와 함께 모든 기사와 기적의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엘리사가 행했던 기사와 기적이 정말 세상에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행동이 아니었잖아요. 이건 엘리사만이 행할 수 있었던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시 얘기하자면 그 능력이 있다고 하는 것은 오늘 엘리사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증거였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엘리사는 사람이지만 그 사람이 하나님 손에 붙들렸을 때는 상상할 수 없는 불가능한 일들을 행할 수 있다라는 것을 게하시는 그 누구보다 확실하게 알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아람 군대가 그의 집을 다 둘러쌌어요. 더 나아가서는 오늘 그 위기가 단순히 스승인 엘리사뿐만 아니라 자신에게까지도 온 거예요. 그러자 그는 두려움에 휩쓸려 버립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셨던 그 힘을 그는 그 두려움 속에서 잊어버리고 최악의 상황을 상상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와 같지 않습니까? 제자들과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평안할 때는 모두가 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소망하고 기대하고 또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돼요. 그런데 오히려 우리가 불안하고 어려울 때, 두려울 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야 되는데 우리는 오히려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도 불구하고 내 눈앞에 이런 아람의 군대가 나타나고 내가 도저히 이길 수 없고 빠져나갈 수 없고 내가 방법을 찾을 수 없는 상황이 되어져 버리면 우리 하나님을 쉽게 잊어버리더라는 거예요. 그냥 불안에 휩쓸려서 나의 생각, 세상적인 판단, 세상의 그러한 결과를 당연하게 나도 받아들이게 됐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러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게하시라면 여러분 어떻겠어요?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그런데 왜 못 봤을까? 결국에는 믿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상황 앞에서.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우리의 눈이 닫혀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현실대로 끌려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현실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현실을 이끄시는 분이 누구인지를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놀랍게도 그 게하시가 그 두려움 속에서 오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잊어버리고 두려움에 휩싸여 있을 때 그의 눈을 떠주게 해줬던 사람이 누구냐? 엘리사라는 거예요. 엘리사의 기도는 종국에는 그 게하시의 눈을 뜨게 해서 게하시가 종국에는 오늘 하나님의 놀라운 보호하심과 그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이 오늘 그 자리에 있음을 그가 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두려움이 있어도 위기가 있어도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그 믿음 안에서 우리의 상황 가운데 소망을 보고 희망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 우리의 영이 뛰어야 돼요. 사람의 눈을 넘어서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의 미래, 더 나아가서는 우리의 상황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띄어질 것인가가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여러분, 왜 엘리사는 그것을 볼 수 있었고 게하시는 보지 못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기도의 원인이 있더라는 거예요. 오늘 게하시의 눈을 뜨게 해줬던 것은 바로 엘리사의 기도를 통해서 눈이 띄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럼 다시 얘기하자면 엘리사는 어떻게 그 하나님의 군대를 보았느냐? 그는 기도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놀라운 군대를 그 위기 상황에서 볼 수 있었고 그는 불안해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 기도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과 보호하심을 확신할 수 있고 다시 바라볼 수 있게 하는 능력이 된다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더욱더 하나님을 친밀하게 믿고 의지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고 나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행하셨더라면 우리의 가정과 일터에, 우리 공동체 안에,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이 변함없이 역사하셨더라면 그 하나님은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능력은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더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우리의 위기 상황 속에, 우리의 두려움의 상황 속에서는 더 큰 능력으로, 더 큰 하나님의 군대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능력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믿는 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께 기도해서 우리의 눈을 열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보호하심과 이끄심을 우리가 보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더 나아가 나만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내 주변에 있는 나의 가족들, 나의 이웃들, 더 나아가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성도들이 정말로 영안의 눈을 뜨어서 함께 볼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기도해야 해요. 이 사순절 정말 우리가 그 기도를 회복하고 하나님 안에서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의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특별히 우리가 이 사순절을 다시 십자가로라는 주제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다시 십자가로 간다라는 것은 우리가 무엇인가 죄짐을 지어서 우리가 고생하고 우리의 것을 다 그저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십자가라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그 십자가는 그러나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 십자가를 진 사람, 그 십자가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를 끝까지 함께 하셔서 죽음 가운데서도 부활시키시고 그 가운데서 생명의 소망으로 이끌어 가심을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보게 되었잖아요. 여러분, 오늘 엘리사도 마찬가지예요. 그가 그의 삶의 자리에서 온전한 십자가를 지고 그 사명에 순종하고 그 길을 걸어 나아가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버리셨습니까? 세상에 군대가 온다고 하나님께서 위축되었습니까? 아니에요. 더 많은 군대로, 더 강력한 힘으로 오히려 하나님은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이 구원자 되심을 엘리사에게 보여주셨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만이 우리의 생명이 되고 우리의 구원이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십자가가 우리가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다른 악한 자들을 두렵게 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이 사순절 다시 한번 그 십자가로 나아가는, 그리고 그 십자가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승리케 하심을 믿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순절의 첫 발을 내딛는 이 시간입니다. 벼랑 끝에 몰린 인생, 그 위기의 인생을 하나님은 구원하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사십 일 동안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묵상하며 더욱더 겸손하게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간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무엇보다 여러분, 기도가 우리를 깨어나게 합니다. 기도가 보게 합니다. 기도하는 성도들 되길 원합니다. 그저 깨어있지 못하고 혼란한 가운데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깨어서 하나님께 기도함 가운데 우리의 영안의 눈이 띄어지고 하나님께서 그 길 가운데, 그 위기 가운데 길을 내주셨던 그 길을 분명히 보고 믿음으로 확신하고 아멘으로 담대하게 걸어가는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예수님처럼, 남들에게는 그것이 죽음의 십자가이지만 우리에게는 부활의 십자가, 생명의 십자가인 것을 증거할 수 있는 이 사순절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다시 한번 다시 십자가로, 다시 예수로, 다시 복음으로, 다시 사랑으로 일어나는 우리 모든 JESUS Church 성도가 될 수 있도록, 더 나아가 그 십자가를 온전히 짐으로 우리 가정에서 나의 십자가가 무엇인지, 나의 일터에서 나의 십자가가 무엇인지, 또한 우리 교회에서 나의 십자가가 무엇인지, 우리나라를 위한 나의 십자가가 무엇인지, 여러분 그 십자가를 짊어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 미래를 하나님께 맡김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실 거룩한 일을 소망하며 나아가는 이 사순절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해 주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우리 함께 주기도문 후 기도하러 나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